다시 보기로 보면서 이거 좀 킹 받는데? 이러면서.
<laughs> 아무 데서 또 얘기 안 한 거긴 한데 이번 러브캐처 인서울에도 역시 머니캐처로. 안녕하세요. 러브캐처 1, 2를 연출했고 이번에 러브캐처 인서울을 연출하고 있는 정민석 PD라고 합니다.
러브인지 머니인지 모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. 얼마나 떨릴까?
잘생겼다.
아침에 눈 떠서 핸드폰을 보고 처음 하는 일은 눈 뜨면 유튜브를 러브캐처 인서울을 검색해서 조회수가 얼마나 올라왔나 댓글 이런 것도 모니터링하고 포털 사이트나 이런 카페 이런 거에서 또 반응도 보고. 최근 가장 자주 연락한 사람은 요즘에는 아무래도 프로그램 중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출연하고 있는 서재형 씨 얼마 전에 또 연락이 왔어요.
원래 슈퍼카를 좀 제가 좋아해서 차 수집하는 게 이제 좀 취미예요. 단점이요? 인기가 좀 많은 거?
죄송합니다.
그 첫날 그 수치심으로 인해서 그 차를 안 타고 싶더라고요.
아, 진짜 저때 기억 때문에?
그럼 싫으면 어떡해요?
이야. 역시 차는 람보가 좋아요.
아, 계획하신 거구나.
소유하고 계신 거죠? 람보르기니도.
다른 차를 가지고 와서.
통화 지금도 가능하신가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재형아, 지금 촬영 중이야.
아, 그래요? <clears throat> 아, 네네. 목소리 좀 가다듬느라.
요즘 우리 밖에 나가면 좀 알아봐.
이제 카페 갔는데 마침 또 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람보르기니남 뭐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자리를 떴어요.
재형아, 카페에 사진은 왜 붙여놓은 거야, 근데?
저희 이제 카페에서 신뢰감이 들 수 있는 이제 브랜드로 보일 수 있게.
약간 순댓국에 약간 할머니 걸듯이 건 그런 느낌이구나.
<laughs>
러브캐처의 웃음 버튼을 막고 있는데.
아, 제가 웃음 버튼이에요?
<laughs>
근데 뒷부분이 더 재밌거든요.
남은 7, 8회.
네네.
일주일 동안 촬영할 때 맨션의 분위기는 어땠어?
거기서는 사랑을 찾아다니는 그냥 전쟁터였죠.
재밌는 캐릭터로 자리 잡는 게 조금 걱정했었잖아. 지금 어때? 싫진 않아?
저도 재밌더라고요.
아, 맛있다. 술은 안 드세요? 술은 안 드세요?
아, 저요? 아, 술 좋아해요?
아니, 재형 씨 왜 그래? 사람이 한 셋만 있으면 사람이 이상해지네.
이거 좀 킹 받는데? 이러면서.
<laughs> 그래서 재형아, 너는 러브캐처니 머니캐처니?
아, 제 정체는 예능 캐처입니다.
<laughs> 준비한 멘트 아니지?
그 출연자분들의 섭외는 어떻게 진행된 건지.
촬영 한 6개월 전부터 출연자 10명이면 10명의 각 이런 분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대한 부합하는 그런 분들을 서칭하기 시작하죠. 촬영 비하인드가 좀 몇 가지 있는데 2회 때 이제 다나 씨가 중간에 투입이 됐는데 방송에는 이제 찍히지 않아서 못 나가는데 그 남자 출연자분들이 다나 씨의 이제 캐리어를 서로 옮겨주겠다. 그래서 되게 치열했던 순간이 있었어요. 그거를 또 나머지 여자 출연자들을 보고 약간 질투? 서운함을 좀 느꼈었는데 현장에서 봤을 때 되게 재밌었는데 카메라에 좀 찍히지 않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어떤 사랑을 찾고 뭔가 이제 추리도 이제 그 안에서 해야 되니까 3일차부터는 이제 술을 엄청 많이 마셨어요. 아침까지 새벽까지 엄청 많이 마셔가지고 이제 제작 스태프 기준에는 이제 다음날 스케줄이 걱정돼가지고 좀 말리고 싶었지만 리얼리티라 아무 말 하지 못하고 계속 냅뒀던. 러브캐처 인 서울의 차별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. 아무래도 머니캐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차별점이 이제 상금을 걸고 추리도 해야 되고 속고 속이는 그런 연애와 추리가 같이 있다는 게 제일 큰 차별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이고.
PD님이 꼽은 최고의 1부는 6회 제일 끝부분에 안지민 씨가 이제 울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.
좀 늦었지.
1회부터 갈피를 못 잡던 복잡한 그런 감정들의 정점을 찍는, 그거에 딱 완결되는 그런 감정들 때문에 안지민 씨가 이제 눈물을 흘렸거든요.
네가 만약에 머니면 안정적으로 날 선택해, 알겠지?
울면서 말한 그 부분의 풀 버전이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1분?
이제 몇 편 안 남았는데요.
네네.
지금은 통화 중에 스포일러 살짝 가능하실까요?
아무 데서 또 얘기 안 한 거긴 한데 이번 러브캐처 인 서울에도 역시 머니캐처로 상금을 타가시는 분이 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요?
네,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